아, 여기도 저 보니까 귀촌 저 집터네요. 이게 지금 땅만 지금 먼저 사놓고 그 집은 나중에 그 지으려고 그 보니까 그 귀촌 용도로 지금 사놓은 집 그 땅 터인 것 같습니다. 땅은 저 평수가 보니까 한 100평 정도 되겠네요. 땅을 미리 사놨구나. 예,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지금 그 양양에 그 경치 좋고 물 좋은 그 계곡이 있는 다라치 그 마을 가는데 지금 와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그 집을 그 지붕 지금 보수하는데 지금 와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지붕이 그 옛날 그 전통 기와로 얹어놨는 집인데 그 유지 보수 관리가 제대로 지금 되지를 안 해가지고 그 지붕을 지금 그 기와를 다 내리고 지붕을 지금 새로 그 공사 지금 하는 중입니다. 예, 지금 저 지붕에 있는 기와를 지금 다 벗겨내는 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런가 제가 물어봤더니만은 여 지금 바닥에 기와 이거 지금 다 버려놨잖아요. 이게 저 세멘 기와랍니다. 이 세멘 기와가 가격이 싼 반면에 그 내구성이 좋지를 그 못하답니다. 그 올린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지금 그 세멘 기와는 다 지금 갖다 버리고 새로 그 징크 판넬 그걸로 이제 지붕을 새로 지금 공사를 하신다고 하네요. 우리 저 구독자님들 나중에 집을 지으실 때 이런 그 저가 그 세멘 기와 이런 거는 비가 잘 샌다고 그래요. 오래 가지도 못하고 그 전통 기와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올려야 그 오래 간답니다. 이건 집은 이렇게 잘 지어 놓으셨는데 그 기와를 저가형 기와를 얹어 가지고 지금 새로 이래 지금 공사를 저 하신다네요. 지금 요 그 기와 다 내린 다음에 그 이제 새로 그 판넬을 얹이는데 이거 판넬 안 하고 만약에 그 전통 기와 있잖아요. 그거로 올리게 되면은 그 자재 그 올리는 시공 단가가 그 매달에 한 20만 원씩 그렇게 그 여기 지금 하시는 분들이 그 말씀을 하시네요. 그러고 이 집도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집을 저 파신다고 하네요. 이거 황토 벽돌로 이렇게 그 외관에는 잘 만들어 놓으셨거든요. 지붕만 그 수리하면은 그 멋진 집이 될 것 같습니다. 요 앞으로도 이제 계곡이 그 흐르고요. 이거 나무 기둥 석가리 같은 것도 되게 지금 그 튼튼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게 총 평수가 집은 한 400평 그 그 땅이 한 400평 정도 되고 집이 한 20평에서 한 25평 정도 되거든요. 이거를 전부 다 합해 가지고 2억에 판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요 주변으로 보시면은 요 뒷자락으로 바로 이제 산이고, 요 밑으로 이제 내려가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저 계곡 흐르고 그러십니다. 요 귀촌 하기에는 주변 그 여건이 그 동네하고도 가구하고 이제 뜨문뜨문 떨어져가 있어가지고 그 조용히 귀촌 생활 하기에는 그 좋은 그 터전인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그 마을을 이렇게 한 바퀴 지금 돌아보고 있는데요. 이게 그 마을 안쪽 그 앞쪽으로는 이제 계곡물이 그 콸콸 흐르고, 그러고 제가 이제 보니까 마을이 한 5가구 그렇게 그 진짜 너무 아담하게 그렇게 사는 저 마을입니다. 이게 귀촌 같은 경우에는 그 일단 주변 환경도 그 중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귀촌을 조용하게 이제 귀촌하려고 이제 마을 다니다 보면은 너무 밀집된 지역 그런 데는 그 조용한 귀촌 생활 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그 주변 환경에 그 계곡 흐르고 뒤로 산이 이렇게 저 받쳐주고 그 이렇게 되고 그 가구수가 또 뚝뚝 떨어져가 있고 하니까 그 물론 취향 따라 또 틀리겠지만은 그 조용하게 이제 귀촌 생활 여유 있게 즐기려고 하면은 이런 그 환경 같은 경우에도 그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그 제 생각 입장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참 그 이런 데서 귀촌 생활을 해보면은 그 진짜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예, 주변으로 이래 보시면은 다 이제 저 양쪽으로 이제 산이 그 대가 있고 산 요 사이 중간으로 그 계곡 골짜기, 그 계곡물은 수량은 좋네요. 그 계곡물이 흐르고 이제 저 계곡 건너편으로 저쪽으로 이제 집이 또 한 채 있고, 지금 영상에는 안 보이는데요. 요 조금 더 올라가면은 또 그 집이 한 채 더 그 주민이 살고 계시고 그러십니다. 그래 갖고 또 이쪽으로는 이제 여기 그 집도 황토집 또 한 채 있고, 정말 그 귀촌하기에는 조용한 귀촌 생활 즐기기에는 그 괜찮은 터전인 것 같아요. 물론 여기 저 물은 저 지하수입니다. 여기다 보니까 지하수 관정 뚫어 갖고 수도를, 아, 여기 있네. 예, 수도 이렇게 지금 바깥에 마당에 이제 만들어 놔놓고, 야, 총 평수가 한 400평 가까이 되는데, 그 이런 저 황토로 만든 저 집이 2억에 그 파신다고 하네요.
집 지은 지가 한 7년 정도 그렇게 됐다 하는데 이 나무 기둥 석가래 같은 것도 안 보여서 정말 튼튼하게 잘 만들어 놔십니다. 집도 깨끗합니다. 이거 앞에는 테라스 이렇게 만들어가 딱 내놔 가지고, 주인 여기 되시는 분은 여기 계속 상주하시는 게 아니라 하네요. 상주하시는 게 아니고, 저도 여기 그 지붕 수리 하시는 분한테 잠깐 얘기를 들었는데 그분이 집 주인하고 사촌 관계라 하네요. 그래가지고 우연히 이제 집을 이제 구경하다 보니까 이제 집을 판다는 얘기까지 나왔으니까 <laughs> 안에 내부는 지금 들어가지는 못합니다. 그 문이 잠겨 있는 상태고 집 주인도 안 계시기 때문에. 야야, 네 집이 어딘데 니 계속 따라다니노? 어? 이 아까 어디서 나타난지 모르겠는데 계속 지금 저를 따라다니네요. 어? 근데 우리 집에 갈까? 어? 네 집 어디고? 집에 가야지. 아저씨 이제 차 타고 이제 가는데. 어? 저 밑으로 지금 그 계곡 그 영상이 지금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, 그 밑으로 지금 계곡이고, 야, 이 지금 산자락에 보니 단풍이 그 이쁘게 다 들었네요. 이어서 저 단풍 구경 다 하고 갑니다. <laughs> 좋다. 야, 니는 <laughs> 안 가고 계속 따라 댕길래? 어? 계속 따라 댕길 거야. 우리 집에 갈래? 야, 지금 계속 따라 댕깁니다, 이거. 웃잖아. 야, 저 밑으로 저 폭포 물 수량 정말 좋네요. 경관이 뛰어납니다, 여기. 정말 좋다. 괜찮지? 야야, 어? 순돌아. 오늘 저 바람이 많이 불어가 그런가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. 저 밑으로도 보니까 지금 한 두 가구 정도가 지금 보입니다. 보이고, 인생 반평생을 도시에서 그 빡빡하게 살았으니까 그 귀촌할 때 그 요런 환경 그 가진 곳에서 또 제2의 더 귀촌생활 하시는 것도 안 괜찮겠나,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지금 이 마을을 쭉 이래 한번 돌아봤는데 그 조용히 귀촌생활 즐기기에는 저 주변 경관도 뛰어나고 계곡 물 수량도 좋고 그러십니다. 주변에 이거 아까 언뜻 보니까 그 야생으로 그 자라는 머위 있잖아요. 머위 그 나물도 보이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산야초들이 그 산자락에 이렇게 그 자연산으로 이렇게 그 나는 게 좀 간간히 눈에 띄더라고요. 그 이런 그 환경 같은 경우에는 그 산나물이 잘 자랍니다. 이런데도 능이버섯하고 송이 같은 거는 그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은 이런 환경이면은 분명히 그 나옵니다. 그 정도로 이거 주변 자연 환경이 그 보존이 잘 돼가 있는 마을 같아요.